안녕하세요. 사이버스쿨의 우프 선생이에요. 자, 중학교 이 학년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이게 원래 중삼에 있었던 건데 이제 중이로 내려왔죠. 그래갖고 이제 루트는 쓰지 않습니다. 여기 피타고라스에서는 그냥 정수로 떨어지는 거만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런 것만 지금 다루는 건데요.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피타고라스 정리가 별거 아닙니다. 사람 이름이죠. 피타고라스란 사람이 어떤 정리, 정리는 어떤 뭐 규칙이다, 법칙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이게 정한다 이러고 이치 이거죠. 이치를 정했다 뭐 이런 것들인데요. 어, 사실 피타고라스가 한 거 아니야. 피타고라스보다 훨씬 이전에도 이게 있었어요. 있었는데 피타고라스가 이제 자기 책에 쓰고 하면서 유명해진 거죠. 자, 이거는 반드시 직각삼각형에 성립하는데 직각삼각형은 바로 이런 삼각형을 얘기하죠. 삼각형인데 하나가 구십 도인 거. 요 직각이란 건 구십 도다 이런 말이죠. 구십 도. 구십 도인 삼각형. 자, 요 삼각형에서 가장 긴 변을 우리가 빗변 그런다. 빗변. 비스듬한 변이잖아. 그 다음에 이제 두 개의 이제 변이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러면 잘 보면 빗변이 제일 길잖아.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바로 이겁니다. 빗변의 제곱은, 빗변의 길이의 제곱이란 뜻인데, 빗변의 제곱은 다른 변 제곱, 다른 변은 하나 두 개가 있잖아. 다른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이렇게 되는데, 이건 이제 넓이의 합이 같다. 이런 뜻이 되는데요. 어, 그건 좀 이따 보도록 하고, 공식을 한번 보자. 자, 바로 요겁니다. 요거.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직각삼각형, 뭐 여러 가지로 그릴 수 있겠지만, 이렇게 그릴게요. 제일 긴 변을 A로 하고요. 나머지 변을 B와 C로 했을 때, 자, 제일 긴 변을 제곱 두 번 곱한 거는 다른 거, 작은 놈들이죠? 그놈 제곱 더하기 제곱 둘이 합친 거랑 똑같다. 그 얘기죠. 그냥 길이 합치면 B 더하기 C는 A보다 더 길지. 그냥은 얘 둘이 더 길어. 근데 제곱을 하게 되면 똑같다는 겁니다. 그 예를 들어서 이 길이가 만약 오고, 이 길이가 만약에 사고, 이 길이가 만약에 삼이다 그래보자. 자, 그러면 요거 오는 제곱하면 이십오가 나오죠? 자, 제일 긴 건 이십오가 됐어요. 그러면 요, 요거 작은 애들 한번 해보자. 자, 작은 놈 요거 삼의 제곱에다가 요거는 사의 제곱이죠? 근데 얘들 하나하나 갖고는 얘 대항을 못하니까 둘이 뭉친 거야. 힘을 합친 거야. 더하기 해본 거야. 그러면 삼, 삼, 구 더하기 사, 사, 십육 어때? 이십오. 어, 똑같이 나왔죠? 그래서 얘 둘이 힘을 합쳐서 맞짱 뜨니까 얘랑 똑같더라 이거야. 반드시 제곱이다. 제곱, 제곱, 제곱. 자, 그러면 요 놈이 넓이의 의미가 있는데, 자, 봐라.
여기서 한 변의 길이가 삼인 정사각형이 있다 생각합시다. 삼. 정사각형은 요 변의 길이가 다 똑같은 게 정사각형이니까요. 다 구십 도고. 그러면 면적은 뭐냐? 이 넓이 삼 곱하기 삼 구가 됐죠. 만약 사짜리가 있다 생각해보자. 사짜리. 그럼 사, 사, 십육. 십육 되죠? 오짜리가 있다고 생각해봅시다. 오짜리. 오, 오, 오. 한 변이 오인 정사각형. 오, 이십오죠? 그러면 구하고 십육 더하면 뭐가 돼? 이십오 되는 거 맞지? 그지? 그래서 요거는 요런 식으로 이제 시험에도 요런 식으로 잘 나옵니다. 자, 봐라. 요렇게 그렸을 때 이 길이가 삼이고요. 이 길이가 사고 이 빗변이 오라 그럽시다. 그럼 이게 정확히 직각삼각형 되는 거 맞죠? 자, 그랬을 때 삼의 제곱이란 거는 어, 요 파란색으로 해볼게요. 삼의 제곱이라는 거는 요렇게 요거죠? 요 정삼각형. 아, 정삼각형이래. 정사각형. 요거도 그죠? 사, 삼이죠? 이렇게 정사각형. 요거는 면적이 뭐야? 삼, 삼, 구가 되겠죠? 요거. 자, 요놈하고. 그 다음 요놈. 여기도 정사각형 또 그릴 수 있겠죠? 요것도 사. 그럼 사, 사, 십육. 요 면적이 십육이 되죠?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다 그릴게요. 이렇게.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정사각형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려야죠? 그래, 구십 도로 가야 되니까. 그럼 이게, 이게 길이가 오니까 이 길이도 오죠? 그럼 오, 이십오 이거죠? 이거. 자, 요런 모양 여러분이 책에서나 뭐 어디서 본 적 있죠? 바로 피타고라스 정리를 시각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요 넓이하고 요 넓이 더한 게, 요 둘이 더한 게 요 넓이랑 똑같죠? 이게 바로 피타고라스 정리죠. 짧은 거 제곱과 요거 짧은 거 두 개 제곱 더한 게 큰 거 제곱이랑 똑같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거꾸로 이런 얘기가 성립하는 거야. 어떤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 길이가 보니까요. 여기가 육이고 여기가 얼마 나왔냐면 팔이 나왔고요. 여기가 십이 나왔어. 아, 요건 가르쳐주면 안 돼. 자, 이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러면 요거 조그만 가보자. 자, 요 제곱하면 육, 육이 삼십육이죠? 요 제곱했어. 더하기 요거 팔, 팔이 육십사죠? 제곱했더니 얼마 나왔어? 둘이 합치니까 백 나오죠? 자, 십을 제곱하면 얼마 나와 이거? 십 제곱하면 백 나오지? 어때? 똑같지? 제일 긴 거 제곱한 게 짧은 거 제곱 제곱 합친 거랑 똑같잖아? 이거 똑같으면 여기가 바로 구십 도야. 이게 바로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직각삼각형 찾을 때 직각삼각형이냐 아니냐 이거 물어볼 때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알아낼 수 있다. 그게 시험에 이제 거꾸로 이제 물어보는 거겠죠. 자, 그러면은 어, 지금 우리는 삼하고 사하고 오 이 숫자 갖고 있는데요. 학교 시험에 잘 나오는 거는 이제 중학교 이 학년이니까 어, 옛날에 중삼에 있을 때는 루트도 막 나왔기 때문에 여러 종류가 나왔지만 이젠 정수만 딱 나오니까 요거밖에 안 나오죠. 자, 봐라.
어, 그 숫자, 이게 제일 긴 게 빗변이야. 이게 빗변. 제일 긴 게 빗변이고 앞에가 두 변인데 삼, 사, 오. 이거는 피타고라스 수라 그래. 이걸 보고 피타고라스 트리플 그러는데 원래는 수, 수라고 했지만 트리플 이런 말 씁니다. 트리플은 세 개다 이런 뜻이죠. 피타고라스의 세 수다 이렇게 하는데 세자 빼버리고 피타고라스 삼, 사, 오. 이거 다 두 배 한 거 있잖아. 육, 팔, 십. 이거 두 배 하면 되지. 이거 사 두 배 하면 팔, 오 두 배 하면 십. 요거도 그대로 피타고라스. 세 배 하면 삼, 삼은 구, 사, 삼, 십이, 오, 삼, 십오, 구, 십이, 십오. 이 변도 직각삼각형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게 이렇게 나왔을 때요. 이 구 나왔고 십이 나왔고 십오 나오잖아. 그럼 여러분이 딱 보고 아, 삼으로 다 약분하니까 이게 삼 되고 삼, 사, 십이 되고 삼, 오, 십오 되지. 삼 대 사 대 오. 그러면 무조건 이거는 피타고라스 숫자이기 때문에 여기가 직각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시험에 이거나 이거나 이건 자주 나오는 거기 때문에 내가 써준 거야. 자, 이번에 아주 또 자주 나오는 거로 유명한 거 있습니다. 오하고 십이하고 십삼 있어. 자, 요것도 잘 봐둬야 돼. 지금 하는 요 삼 대 사 대 오, 오 대 십이 대 십삼, 칠 대 이십사 대 이십오. 요 세 개는 꼭 알아둬야 돼. 밑에도 이제 쭉 내가 써놓긴 또 써놨지만 요 세 개는 반드시 알아둬야 돼. 체크해보자. 십삼 제곱하면 얼마야, 이 백육십구지. 십이 제곱하면 백사십사지. 이건 여러분 다 외우고 있죠 벌써? 오 제곱하면 이십오잖아. 어, 둘이 더해봐. 이십오 더하기 백사십사는 백육십구 된 거 맞죠? 그래서 쪼매난 놈 둘이 제곱한 거 힘을 합쳤더니 어, 왕따시 제일 큰 놈 제곱한 거랑 똑같더라 이거야. 오 대 십이 대 십삼. 좋습니다. 어, 그리고요. 요거를 두 배 한 게 요거죠? 십 대 이십사 대 십육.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이 어, 요건, 요거만 내면 애들이 너무 잘 알까봐 살짝 두 배 키워서 내거나 심한 경우는 세 배 키우는 경우도 있죠. 오, 삼, 십오, 삼 곱하면 돼. 십이에 삼 곱하면 삼십육, 십삼에 삼 곱하면 삼십구, 십오, 삼십육, 삼십구. 요 놈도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요런 거 나오면 다 이가 들어있잖아. 이로 약분해 보는 거야. 이로 약분하면 이, 오, 십, 십이, 십삼 되지? 아, 이 새끼는 오 대 십이 대 십삼이구나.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 세수구나. 요거는 다 삼이 들어있지? 삼, 오, 십오. 오, 삼으로 나누면 요거 십이가 되죠? 삼으로 나누면 요거는 십삼이 되죠? 아, 이것도 오도 십이 대 십삼이네. 그죠? 그 다음에 칠 대 이십사, 이십오. 이건 잘 나오진 않는데요. 그래도 한번 해본 거야. 자, 칠은 칠, 칠이 사십구지?
이십오 제곱하면 얼마야? 육백이십오지. 이십사 제곱하면 얼마야? 이게 오백구십육이든가? 아, 이거 갑자기 까먹었다. 이십사. 그냥 계산해보면 되지 뭐. 까먹은 게 뭐 있어. 뭐 이십사. 자, 해보자. 사, 사, 십육, 일 올라오고 이, 사, 팔, 구. 이, 사, 팔, 이는 사, 샥, 육, 칠, 오백칠십육이네. 오백칠십. 그럼 둘이 더해볼까? 자, 오백칠십육에다 사십구 더해봐. 어, 육백이십오 되는 거 맞죠? 이렇게. 어, 요것도 되죠? 그래서 칠 대 이십사 대 이십오. 요거 두 배씩 하면 요거죠? 요것도 이로 다 나누면 칠 대 이십사 대 이십오 되고. 요것도 삼으로 나누면 삼, 칠, 이십일. 요거 삼으로 나누면 이십사죠? 삼으로 나누면 이십오죠? 칠 대 이십사 대 이십오. 자, 그 외에는 내가 이제 좀 적어는 놨는데 실제 이건 시험에는 이런 건 안 나오겠죠. 팔, 십오, 십칠도 되고 구, 사십, 사십일도 되고 십일, 육십, 육십일도 되고 십이, 삼십오, 삼십칠도 되고 십삼, 팔십사, 팔십오도 돼. 그럼 이거 두 배, 세 배 하면 이런 것도 있겠지만, 어, 여긴 써놓지도 않았어요. 이것도 나오지도 않을 텐데 뭐 이거 알아서 뭐 하겠어요. 그렇죠? 여러분이 상식으로 꼭, 꼭 기억해둬야 될 거. 삼 대 사 대 오. 이거는 진짜 진짜 기억해둬야 되고요. 오 대 요거 요거 시험에 잘 나온다. 오 대 십이 대 십삼. 요거도 요거도. 오 대 십이 대 십삼. 그 다음에 하나 더 욕심내면은 칠 대 이십사 대 이십오. 이것도 알아두면 좋다는 거야. 자, 그러면 어, 요거는, 어, 내는 학교도 이, 있지만 대부분 안 낸다고 봐야 되는데요. 피타고라스 수를 만드는 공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만 여러분한테 딱 소개를 해줄게요. 음. 자, n이 홀수일 때, 홀수일 때 n 숫자 하나 쓰잖아? 그러면 그 다음 숫자가 뭐가 되냐면 요 식을 무조건 제곱해. 제곱해, 제곱. 제곱해서 하나를 빼. 그 다음 그걸 둘로 나눠. 그렇지? 요 숫자를 제곱을 해서 하나를 빼란 말이야. 그걸 둘로 나눠. 또 하나는 요 식기를 제곱해서 하나를 더해. 그리고 둘로 나눠. 그럼 요렇게 하면 요 세 개가 피타고라스 수가 되는 거야. 피타고라스 수. 이게 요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하잖아. 그럼 요거 제곱 나온다. 그거 내가 한번 계산해 볼게. 자, n제곱 더하기 이분의 n제곱 빼기 일의 제곱. 자, 요 계산 한번 해볼게요. 음. 요 계산은 사실 지금 몰라도 관계는 없습니다. 근데 알아두면 뭐 나쁠 건 없고 이미 계산 이거 잘한 애들은 쉽게 하겠죠. 요식기 제곱에다가 요식기 제곱 했다. 자, 그럼 n제곱하고 플러스 밑에는 어떻게 돼? 사 되죠? 이는 사. 요건 이렇게 하면 n의 사 승에다가 빼기 요거 둘이 곱하면 n제곱인데 두 배 붙여야죠. 이엔제곱. 그 다음에 요거 빼기 그러니까 제곱하면 더하기 일. 이렇게 되죠. 중학교 이 학년이지만 뭐 벌써 이런 공식 이거 다 외운 애들 있죠. 이거. 음, 요거.
A 더하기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 이런 거. 중학교 이 학년이라 갖고 중학교 이 학년 내용만 알고 있으면 안 돼. 자기가 능력만 되면은 아, 고등학교 내용도 이해하면 쭉쭉 나가는 거지. 뭐 공부에 끝이 있나요? 그렇죠? 나갈 수 있는 만큼 나가는 그 끝까지. 저 우프 선생 저기 뭐야 우프 선생 나지만 거기 저기 저 저 거기 뭐 사이버스쿨에 와서 그 목, 목차 봐도 좋고요. 아니면 그 어, 유튜브 그 재생 목록 거기에도 있겠지만 고등학교 내용도 내가 이제 다 만들어 올려놨단 말이야. 수학 말이야. 중학교 거 빨리 끝내고 고등학교도 할 수 있으면 빨리 해. 선수학습 미리미리 해둔 놈이 장땡인 거야. 아, 달리기 시합 하는데 나는 지금 여기서 뛰는데 저 앞에 한 놈이 백 미터 앞에서 뛰어봐 쉽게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갈 수 있으면 미리 가주는 게 좋아요. 지금 중학교 때 시간이 있잖아. 고등학교 가가는 이제 할 게 많아지니까 미리 가 있기 힘들어. 그리고 그땐 애들이 다 열심히 하니까 정말 차이 내기 힘들어요. 지금 열심히 해놓으래도 미리 쫙 나가두면 좋아. 근데 뭐 이해 못하면 안 되지. 자기가 모르는 걸 억지로 갈 수는 없잖아. 그죠? 그러면 기본 차분히 하고 그 다음 또, 또 올라가면 되지만. 그래서 할 수 있으면 미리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요거잖아. 그럼 요거 갖고 한 거야. 그럼 요거는 사분의로 하고요. 요거 네 배 하면 되니까 그러죠? 네 배 n제곱 플러스 n사승 빼기 이엔제곱 플러스 일. 네 배 하고요. 지금 한 요 계산은 사실 몰라도 괜찮아. 엔 사승 하고요. 더하기 요건 요렇게 더하면 이엔제곱 되죠? 더하기 일. 그럼 이제 위에 거는 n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이 되고 밑에 거는 사니까 이의 제곱이 되겠죠. 이렇게. 그럼 요거는 이분의 n제곱 더하기 일 요거 완전 제곱꼴로 이렇게 제곱 제곱 빼주고. 자, 그럼 요 놈이 뭐가 나왔어요? 요 놈이? 지금 요 놈 봐요. 요 놈, 요 놈 똑같이 나왔죠. 그죠? 음. 그래서 요거 제곱에다가 요거 제곱에다가 더하기 요거 제곱을 하면 요게 제곱이 만들어진단 말이야. 자, 그래서 어떤 n이 홀수일 때야 지금 음, 여러 가지 공식들이 있는데 홀수일 때 한 가지 예를 내가 들어서 한번 보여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숫자로 한번 확인해 보자. 자, n에 삼을 한번 넣어볼게. 삼. 그럼 삼 넣었지. 그러면 아까 얘기했잖아. 이거 제곱에서 하나 빼라고. 그럼 삼의 제곱에서 하나를 빼면 뭐가 나와? 사가 나와? 아니 팔이 나오지. 팔. 어? 구 빼기 일이니까. 그걸 어떻게 반으로 나누라 그랬지? 팔을 반으로 찌그덕 나누면 어떻게 돼? 사가 되죠. 사 나왔잖아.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요거 제곱한 숫자에다가 그죠? 하나를 더하라 할 쪽에 하나 더. 그럼 십이죠. 그거 반 나누면 뭐야? 오 나오죠? 그럼 오 나왔잖아. 요 n이 오일 때 한번 해볼까? 자, 오 됐고. 요 오, 이십오에 하나 빼고 반 나눠. 그 다음 오, 이십오에 하나 더하고 반 나눠. 그럼 이거 오 되고. 이건 뭐야? 이십사, 이 빼니까 십이 되고. 이 식은 이십육에 이로 나누니까 십삼 되고. 여기다 오, 십이, 십삼 나오잖아. 그지? n 이퀄 칠일 때 한번 더 해볼까? 칠일 때? 자, 일단 칠 쓰고. 칠 쓰고. 그 다음 제곱에서 하나를 빼라 해서 칠, 칠이 사십구지. 사십구에서 하나 빼면 얼마니? 아, 사십팔 아니야. 그 둘로 나눠. 그러면 이십사지 뭐.
그 다음에 칠, 칠이 사십구 하나 더하란 말이야. 오십이죠. 그 둘로 나눠 이십오죠. 아까 했잖아. 칠 대 이십사 대 이십오 있다고 그랬죠. 그죠? 나오잖아. 그죠? 이 공식에 넣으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얼마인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음? 취미 삼아서 뭐, 이거 뭐, 여기 n에다, n에다 막 삼십삼 집어넣어봐. 삼십삼 걸 계산해보면 나오죠. 그죠? 어. 요렇게 만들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몰라도 괜찮아. 그렇지만 피타고라스 할 때는 이제 이런 것들을 하나 이렇게 슬쩍 보고 지나가면 뭔지 모르게 아, 수학의 맛을 살짝 본 기분이 들고 좋죠. 자, 그러면 이제 학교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문제들로요. 아주 쉬운 거로 한 가지만 봅시다. 자, 좌표에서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건데 문제 두 점 일 콤마 일과 사 콤마 사이 거리 구하라 그랬잖아. 그럼 일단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이렇게. 자, 이렇게 X축, Y축 그립니다. X축, Y축. 일 콤마 일 찍는다. 일, 일. 일, 일 쓰자. 일, 일. 바로 요 일 콤마 일이죠? 사 콤마 오니까 이, 삼, 사. 여기죠? 사. 그 다음에 이, 삼, 사, 오. 요 오입니다. 사 콤마 오니까 쭉 가서 X를 먼저 쓰고 Y 써야 되니까 한 요 정도 되죠? 여기 사 콤마 오야. 여기 일 콤마 일이고. 그럼 요 사이 거리가 얼마냐 물어봤죠? 자, 그러면 잘 봐. 요렇게 삼각형을 한번 그려봅니다. 직각삼각형 되는 거 맞죠? 자, 요 길이가 얼마인가 보자. 사에서 일 빼니까 삼 되지. 하나, 둘, 셋, 잖아. 삼. 자, 요 길이는 얼마인가 보자. 요 일에서부터 가니까 하나, 둘, 셋, 넷. 그죠? 오 빼기 일 하면 되죠. 사네. 그죠? 사. 어? 그럼 다 나왔네. 아까 했잖아. 직각삼각형일 때 여기가 삼이고 사면 여기 얼마 나온다 그랬어? 오 나온다 그랬잖아. 그지? 오 나온다. 이거 오네, 오. 그죠? 어. 답이 바로 오네요. 답은 오. 근데 이제 만약에 시험에 나오게 되면, 어, 오 바로, 바로 찾아도 괜찮아. 근데 삼이고 사고 모르면 이제 여기를 우리가 뭐 m제곱 그려, m 그려보자. m 찾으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제일 큰 거 제곱은 작은 숫자죠. 삼의 제곱에 사의 제곱 더한 거랑 똑같다 그랬죠. 직각삼각형은. 그럼 m제곱은 삼, 삼은 구 더하기 사, 사, 십육, 이십오죠. 그죠? 이십오니까 m은 오도 되고요. 오, 오, 이십오. 또 빼기 오도 된다. 빼기 오 제곱에도 이십오 되니까. 근데 길이는 마이너스가 없지 않니? 그래서 플러스죠. 그래서 오. 그래서 이거 오다. 자, 이렇게 풀어도 되지만 그냥 외워서 풀어버려. 삼 대 사 대 오. 뭐하러 계산하냐? 이건 진짜 외우래도 삼이고 사면 오지 뭐. 그죠? 어. 너무 쉬운 거 아니냐? 자, 이렇게 해갖고 이 길이가 삼십이고 이 길이가 오십이래. 이렇게. 그럼 요거 얼마냐 물어봤으면 아, 삼 대 사 대 오니까 사십이겠네. 그죠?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음? 이렇게 아주 쉽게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타고라스 그 숫자 세 개 있지. 그 쌍을 잘 기억해도 세 가지 있었지? 삼 대 사 대 오. 이제? 음, 그 다음에 오 대 십이 대 십삼, 칠 대 이십사 대 이십오. 세 개 있었잖아. 어, 내가 여기 조금 전에 여기 해줬지만 삼 대 사 대 오, 오 대 십이 대 십삼, 칠 대 이십사 대 이십오.
어, 그냥 두 번째 문제 요거도 한번 보고, 어, 세 점 이게 만드는 직각삼각형 둘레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그럼 일단 무조건 일단은 한번 그림을 그려보자. 이 세 점이 어딘지 뭐 알아야지 뭐, 뭐 해먹을 거 아니냐. 꼭 그려보고 해. 안 그려보고 물론 공식에 내서 해도 되지만 그러면 전혀 느낌이 없어. 실제 그려보고 우리가 찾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빼기 일 콤마 일이니까 여기 빼기 일, 일, 일. 여기, 여기 한 점이 있고요. 다음 빼기 일 콤마 사, 여기 빼기 일인데 사니까 이, 삼, 사, 사 여기죠? 여기 한 점이 있네. 그 다음에 삼 콤마 일이죠? 그러면 일, 이, 삼, 삼이고요. 일이니까 여기네. 그죠? 여기 있네. 그럼 선을 연결해 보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어, 직각삼각형 되는 거 맞죠? 이렇게. 이게 똑바로 올라갔고, 여기 일로 갔으니까. 그렇죠? 자, 그럼 요 길이부터 구해보자. 자, 요 길이 얼마 나오니, 요 길이? 여기서부터 쉬면 되지만, 하나, 둘, 셋, 네 개, 사 나오죠? 여기가 삼이고, 이쪽으로 일이니까 사 나오지. 그럼 요 길이는 얼마냐 보자. 일부터 시작해서 사까지 갔으니까 하나, 둘, 셋이네. 삼 올라갔네. 그 직각이네. 그럼 볼 것도 없이 여기는 오네. 그죠? 오. 자, 그런데 뭘 구하라 그랬어, 지금? 이 직각삼각형의 둘레. 둘레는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하면 되죠? 삼에다가 사에다가 오를 더하면 되겠죠? 칠에 오 더하니까 십이가 되네. 이게 답이 되겠죠? 둘레는 십이로, 이, 십이로구나. <laughs> 십이구나. 그러다가 갑자기 십일호세 십일호구나. 옳지, 답이 나왔다. 십일호구나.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까지 했습니다. 자, 이거 꼭 기억해둬. 다시 한번 정리한다. 요거 마지막 요 공식만 외워둬. 자, 이 길이가 X고, 이 길이가 Y고, 이 길이가 Z. 그러면 제일 긴 거 제곱은 짧은 놈 제곱, 제곱 더한 거랑 똑같더라. 요거 뭐라 한다고? 이걸 피타고라스 정리라 한다. 그렇죠? 어. 자, 그거만 잘 기억해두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합시다. 안녕히 계세요.